사순절 예수체험 특별 새벽기도회 육 일차 오늘 이 아침에 부를 찬송 삼백사 장.
그 크신 하나님의 사랑 말로 다 형용 못하네. 저 높고 높은 별을 넘어 이 낮고 낮은 땅 위에 죄범한 영혼 구하려 그 아들 보내사 화목제물 삼으시고 죄 용서하셨네. 하나님 크신 사랑을 측량 다 못하네. 영원히 변치 않는 사랑 성도여 찬양하세. 괴로운 시절 지나가고 땅 위에 영화쇄할 때 주 믿지 않던 영혼들은 큰 소리 외쳐 울어도 주 믿는 성도들에게 은사랑 베푸사 우리의 죄 사했으니 그 은혜 잊을까. 하나님 크신 사랑을 측량 다 못하네. 영원히 변치 않는 사랑 성도여 찬양하세. 하늘을 두루마리 삼고 바다를 먹물 삼아도 한없는 하나님의 사랑 다 기록할 수 없겠네. 하나님의 크신 사랑 그 어찌 닿았을까? 저 하늘 높이 쌓아도 채우지 못하리. 하나님 크신 사랑을 측량 다 못하네. 영원히 변치 않는 사랑 성도여 찬양하세.
성경 말씀 창세기 일 장 이십육 절에서 이십팔 절까지의 말씀. 하나님이 이르시되 우리의 형상을 따라 우리의 모양대로 우리가 사람을 만들고 그들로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가축과 온 땅과 땅에 기는 모든 것을 다스리게 하자 하시고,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하나님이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땅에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 하시니라. 아멘. 오늘 이 아침에 함께 은혜 받을 제목의 말씀은 거듭남으로 구원하는 복음입니다. 이 복음은 개인적 복음만을 말하지 않습니다. 온 천하 만물에게도 기쁜 소식 복음이 됩니다. 복음은 하나님이 창조하신 그 상태대로 모든 피조물을 회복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오신 것은 창조의 질서를 원상태로 되돌리는 그 복음을 성취하기 위해서입니다. 창세기 일 장 이십육 절에서 이십팔 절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은 사람과 세상을 창조하셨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지음받은 존재입니다. 일 장 이십칠 절 하나님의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그런데 그 남자 아담이 죄를 범한 후에 하나님의 형상이 파괴되었습니다. 죄가 문제입니다. 죄의 결과 사람은 죽음에 이르게 되었고 죄의 자녀로 태어나고 자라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죄를 짓고 거짓을 말하고 속이고 살인하고 미워하는 이유는 나쁜 여건이나 환경 때문이 아닙니다. 우리가 죄를 짓는 근본적인 이유는 죄의 자녀로 태어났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하나님은 우리로 하여금 죄악의 길에서 벗어나 회복되기를 원하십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무엇이 회복되어야 할까요? 첫째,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하는 것입니다. 구원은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입니다. 원래 지음받은 하나님의 형상을 되찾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오신 목적은 잃어버린 형상을 되찾는 것입니다. 로마서 팔 장 이십구 절, 하나님이 미리 아신 자들을 또한 그 아들의 형상을 본받게 하기 위하여 미리 정하셨으니 이는 그로 많은 형제 중에서 맏아들이 되게 하려 하심이니라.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목적은 세상에 마귀에게 빼앗긴 하나님의 자녀를 다시 하나님의 자녀로 되돌리는 일을 위한 것입니다. 복음서는 예수님이 오신 목적은 우리들을 죄에서 구원하여 하나님의 자녀 삼기 위해서라고 이야기합니다. 마태복음 이십 장 이십팔 절입니다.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니라. 누가복음 십구 장 십 절입니다. 인자가 온 것은 잃어버린 자를 찾아 구원하려 함이니라. 사람들이 이야기합니다. 나는 잘 살고 있는데 복음이 왜 필요합니까? 복음은 행복하고 잘 살고 원하는 일을 하고 살아가는 것이 아닙니까? 복음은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구원을 받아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회복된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살아가기 위해서입니다. 구원받고 천국 가는 것만이 복음이 아닙니다. 복음의 출발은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하기 위하여 예수님이 오셨다는 것을 아는 것입니다. 사도들은 이 목적을 알리기 위하여 사도행전의 역사를 만들어냈습니다.
둘째, 우리가 회복되어야 할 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나라를 회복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나라를 잃어버린 이방인과 같은 존재입니다. 죄는 하나님 나라가 이 땅에 임하는 것을 가로막습니다. 그래서 죄를 회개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지 않습니다. 죄는 모든 하나님의 질서를 파괴하는 주범입니다. 요한일서 삼 장 사 절 죄를 짓는 자마다 불법을 행하나니 죄는 불법이라. 구원은 죄의 문제를 반드시 해결해야 가능한 것입니다. 마태복음 십육 장 십육 절 시몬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 여기서 베드로는 하나님 나라의 질서를 회복하는 고백을 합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그의 고백을 귀하게 생각하셨습니다. 그리고 그의 신앙 고백 위에 교회를 건설하시겠다고 약속해 주셨습니다. 우리 교회는 이 신앙 고백이 필요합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라는 고백이 필요합니다. 하나님은 사도들이 세운 교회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를 회복하기를 원하십니다. 교회는 하나님의 나라를 회복하는 유일한 곳입니다. 기적과 축복과 행복과 복지보다 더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나라를 회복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복음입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것은 하나님의 나라의 왕권을 다시 되찾은 것입니다. 고대에는 한 왕이 다른 왕으로부터 왕좌를 뺏으면 모든 것을 다 없애버립니다. 새로 등극한 왕의 자리를 견고하게 하기 위하여 잠재적인 위협이 있는 세력들을 다 제거합니다. 이전의 왕의 가족을 다 없애죠. 성경에 보면 다윗은 사울의 손자이며 요나단의 아들인 므비보셋을 살려주었습니다. 그의 생명을 지켜주었을 뿐만 아니라 그를 왕의 식탁에서 함께 음식을 먹도록 했습니다. 이 므비보셋은 다윗의 보호로 왕자 중 하나처럼 살았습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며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우리들도 예수님이 오시기 전에는 하나님의 진노의 대상이었지만 하나님의 영광에 참여하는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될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가족, 천국의 로얄 패밀리가 된 것입니다.
베드로후서 일 장 사 절입니다. 이로써 그 보배롭고 지극히 큰 약속을 우리에게 주사 이 약속으로 말미암아 너희가 정욕 때문에 세상에서 썩어질 것을 피하여 신성한 성품에 참여하는 자가 되게 하려 하셨느니라. 예수님의 언약 성취로 우리들이 하나님의 가족이 되고 하나님의 성품을 회복하게 되었습니다. 셋째로 우리는 무엇이 회복되어야 하겠습니까? 하나님의 능력을 회복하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로마서 일 장 십육 절에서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노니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됨이라. 먼저는 유대인에게요 그리고 헬라인에게로다 라고 했습니다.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라고 말씀하십니다. 복음은 구원을 우리들에게 주시기 위하여 하나님이 그리스도에게 주신 능력입니다. 여러분, 교회의 모든 훈련은 하나님의 능력을 가지고 살아가기 위해서입니다. 훈련이 없으면 능력이 없습니다. 여러분, 약속의 말씀 붙잡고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그리스도인은 끊임없이 하나님 나라의 통치 질서를 익히며 살아야 합니다. 복음이신 예수 그리스도가 오셔야 이 모든 일들이 가능한 것입니다. 단지 구원받고 천국 가는 것만이 복음의 목적이 아닙니다. 복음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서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하고 하나님 나라의 질서 있는 삶을 살아가고 하나님 통치 능력을 회복하여 복음을 외치는 자가 되는 것이 복음의 진수입니다. 그래서 그 복음을 전하기 위하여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신 것입니다. 요한복음 십이 장 사십칠 절, 사람이 내 말을 듣고 지키지 아니할지라도 내가 그를 심판하지 아니하노라. 내가 온 것은 세상을 심판하려 함이 아니요 세상을 구원하려 함이로다. 할렐루야. 복음의 능력이 지속되기 위하여 우리에게 무엇이 필요합니까? 지속적으로 성령의 능력을 힘입어야 합니다. 우리는 구원받은 존재이지만 지속적인 도움이 없으면 다시 죄악의 옷을 입으려는 습성이 남아 있습니다.
끊임없이 성령의 도움을 받지 아니하면 죄로 회귀하려는 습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겸손히 성령을 의존해야 합니다. 매일 수고스럽지만 성령으로 힘입어야 합니다. 하나님 자녀됨의 능력의 회복은 성령의 도움이 없이는 불가능한 겁니다. 그래서 오순절날 성령이 임한 것입니다. 결론의 말씀입니다. 우리가 회복해야 될 것이 무엇입니까? 첫째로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하는 것입니다. 둘째, 하나님의 나라를 회복하는 것입니다. 셋째, 하나님의 능력을 회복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하나님을 의지함으로 하나님의 형상을, 하나님의 나라를, 전능하신 하나님의 능력을 회복하는 우리 하호교회 모든 성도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죄로 인해 무너졌던 우리의 모습을 우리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심으로 그분을 믿음으로 복음으로 우리를 거듭나게 하여 주시고 천국 백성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 주심에 감사합니다. 또한 저희들에게 복음의 능력을 허락해 주시고 하나님의 나라의 형상을 주시고 그 나라를 회복시켜 주셨으니 감사합니다. 우리 믿음의 성도들이 감사하며 찬양하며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루도 우리의 믿음을 방해하는 악한 영들을 대적하기 위하여 주님, 성령의 능력이 필요합니다. 우리 하호교회 모든 성도들에게 능력 위에 능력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세상 권세 물리치고 주님만 바라보며 살아가는 믿음의 가정 성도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화려하지 않아도 정결하게 사는 삶, 가진 것이 적어도 감사하며 사는 삶, 내게 주신 작은 힘 나눠주며 사는 삶, 이것이 나의 삶의 행복이라오. 눈물 날 일 많지만 기도할 수 있는 것, 억울한 일 많으나 주를 위해 참는 것, 비록 짧은 작은 삶 주 뜻대로 것, 이것이 나의 삶의 행복이라오. 이것이 행복, 행복이라오. 세상은 알 수 없는 하나님 선물, 이것이 행복, 행복이라오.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는 것, 이것이 행복이라오. 행복, 행복이라오. 세상은 알 수 없는 하나님 선물, 이것이 행복, 행복이라오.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는 것, 이것이 행복이라오. 이것이 행복이라오.